분명히 제가 이 말하면은 욕을 하실 거예요.
잠깐만! 그리고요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가 있는데요. 대표님께서 진짜로 선물을 주신다고 했어요. 뭐게요? <gasps> 무려 등심을 선물로 여러분께 보내드릴 건데요. 술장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에 더불어 제가 서 있는 이곳 매장명을 정확하게 댓글로 적어주신 분들을 추첨을 통해 무려 5분께 등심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대표님은 지금 이렇게 벌써 지금 아까 부산을 막 장악하고 싶다 하셨는데 이 노포축산 어떻게 어디까지 생각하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부산을 장악을 했습니다. 했고요. 물론 요즘 경기가 다들 안 좋다고 하지만 규모가 크면 클수록 사실은 마이너스가 더 크거든요. 그런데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지금 온라인으로 유튜브로 열심히 뛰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 많이 힘듭니다. 많이 힘들어요. 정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힘들지만 이거 이렇게 이뤄내고 제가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쉽게 생각하면은 저희 직원들은 다 가족들 같은 직원인데 제가 망하면 직원들은 다 먹게 살게 다 해줄 거예요. 집을 팔아서 차를 팔아서도 캠핑카를 팔아서도. 근데 저는 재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절대 망하면 안 되는 사람이고 부산은 미리 장악을 했고 저는 지금 목표가 뭐냐면 대한민국 전체의 노파제, 노포축산이라는 고기를 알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고 그래서 열심히 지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후에는 저희 그 곰탕도 그렇고 여러 가지 지금 제품이 있거든요. 특허도 이제 조만간에 받을 것도 있지만은 수출
오, 해외로, 오.
도전.
지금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부산을 이미 막 장악하셨어요. 지금 4개의 매장을 오프라인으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고기들은 항상 이제 가게에 다 차 있잖아요. 근데 내 맘 같지 않게 뭐 이제 매출이 그날의 매출이 조금 저조한 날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럼 그날에 이제 남았던 고기들은 혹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맞아요. 여쭤봐도 됩니다. 여기는 삼겹살이 잘 나가는데 저기는 삼겹살이 잘 안 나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안 나가는 매장에서 갖고 오면 돼요.
조절하는군요.
그래서 서로 잘 나가는 걸 못 나가는 거 정관 이동을 해가지고 그렇게 소화를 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리점이 아니고 직영점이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한마디로 도와가면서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거군요.
네, 가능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거의 그럼 한마디로 쉽게 설명하면 재고가 거의 없이 다 그날그날에 소진이 골고루 다 될 수 있도록 관리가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는 소리네요.
맞는 말인데 사실은 근데 100% 재고가 없다는 거는 거짓말이고요. 이 지금 고기 장사하시는 분들 많이 보실 건데 어느 누구는 그거를 갖다가 좀 팔아먹으려고 싸게 팔 수도 있고, 어느 누구는 과감히 버릴 수도 있어요.
그쵸.
네, 저희는 구내식당으로 갑니다. 직원들 밥을 해주거든요. 구내식당에서 먹어버립니다.
규모가 크니까 구내식당도 있어요? <laughs> 와, 와, 대박.
직원들 밥 먹는 식당이 있어요, 따로. 주방 아줌마 해가지고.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단점이 살이 찝니다. 매일마다 고기를 먹어서.
너무, 너무 부러운데요?
<laughs> 예, 부러워요?
그럼 저희도 이제 서초갈비에서 그럼 다른 메뉴로 좀 이렇게 갈아탈까요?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진짜 거꾸로 또 생각을 해보면 진짜 신선한 고기를 항상 소비자분들은 매일매일 먹을 수 있다라는 말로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게 맞는 말이 요즘에 소비자들이 더 저희보다 이런 용어를 쓰는 되는지 모르겠어요. 빠꿈입니다.
맞아요.
네.
진짜 빼꼼이, 빼꼼이.
우리는 그냥 이렇게 잘해서 파는데 소비자들은 알아요. 거기 좀 맛이 좀 이상하네. 좀 이상하네.
지금 저는 이렇게 얇은 등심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죄송한데 요거부터 먹고 요거 먹으면 이게 안 들어갈 정도로 이게 진짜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직 열려 있어요.
아, 열려있어요.
네, 아직 남아 있어요, 지금.
네.
네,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구워볼게요.
더 디테일한 설명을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거 저희가, 요거는 저희가 소는 암소만 쓰거든요. 암소만 쓰는데 암소 중에서도 선별이 있어요. 좀 좋은 거. 예, 암소가 거세란 거 있고 암소가 있는데 암소가 참 이 한우의 풍미가 좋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또 얇게 먹으면 충분히 풍미가 있고 충분히 식감도 있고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먹어봤던 얇은 소고기는 소불고기 아니면 진짜 샤브샤브 같은 느낌?
맞죠?
네.
근데
근데 이렇게 진짜 구워서 먹는 건 처음이에요.
이거 한번 매료되면 대패 삼겹살 아까도 말씀드린 안 보입니다, 눈에.
<laughs> 아, 그래요? 지금 눈 크게 뜨고 제가 그럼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아, 이 대패는 좀 눈에 많이 안 보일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긴장되는데요.
예. 자, 제가 솔트 중독자라 후추하고 솔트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또 빠질 수가 없죠.
예.
적절히 또 간이 되어야 뭐든지 그게 맛있습니다.
네. 원래 제 방송에는 이렇게 하는데 또 술장군 씨 또 저기 하니까 또
<laughs> 원래 하시던 스타일로 하셔도 됩니다.
이거 봤다.
아, 네.
원래 이렇게 하거든요. 이래야 맛있거든 또.
<laughs> 이런 방송 처음이에요.
<laughs>
확실히 이게 대표님께서 온라인 이제 뭐 유튜브도 운영을 하시다 보니까 <laughs> 이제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 어떤 포인트를 좋아하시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게 오늘 또 저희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제 많은 구독자님들 앞에 많은 뭔가 이런 마음을 전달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방송도 그렇지만 사실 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관종이거든요.
맞아요.
관종.
<laughs>
좀 나가면 제가 딱 한 번 있었어요. 노포아재 아니에요? 와, 술집에서 노포아재 아니에요 이랬는데 제가 술 샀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우리 술장군님께서는 자주 그러시겠지만, 아니 서프라이즈, 아 진짜 팬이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아니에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사실 저는 이제 뭐 서프라이즈 다른 이제 활동을 하고 있긴 하지만, 뭐 이제 제가 또 이제 유튜브 술장군도 물론 이제 다 술장군으로서의 뭔가 알아주시면 더 좋겠죠? 앞으로?
아, 예, 술장군 맞습니다.
네. 네. <laughs>
아, 근데 술을 어떻게 그렇게 잘 드십니까? 아, 부럽습니다.
저요? 아, <laughs> 탁월하는 것 같은데요.
아, 예.
사실 이게 또 소고기는 막 그거 있잖아요. 미디움 웰던 막 이런 거 있는데 이건 또 얇으니까 후딱후딱 구워지니까 더 빨리 먹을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거 일명 3초 등심이라고 합니다. 3초 만에 익는다. 예, 3초 만에 익어버립니다.
그럼 노포만의 약간 그런 네이밍이 될 수 있는 거네요. 판매 네이밍이요.
아, 그런가요?
네, 그쵸?
내일 바로 회의 들어가자, 스피드.
<laughs> 나 사실 저 이거 아까 거 먹으려고 했는데 안 먹고 <laughs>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거 먹으려고.
혹시 원래 이거 자르면 안 되는데 이 한 입에 다 들어가시겠어요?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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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돼요? 확실해요?
아, 해요, 해요, 해요.
아, 입이 너무 조목조목 작으셔가지고 재밌어요?
아, 됩니다, 됩니다. 아, 아닙니다. 저 입 대딱 커요.
자, 이거 딱 좋을 때입니다.
네, 큰일 났다.
그럼 저도 도전하겠습니다. 제가 남자치고 입이 좀 작아가지고.
그럼 여기다가 오히려 파를 싸야겠네요.
아, 이거 또 명이나물이 있습니다.
아,
명이나물. 자, 예, 예, 영국식 발음으로.
맹이나물. 맹이나물. 아, 네. 원래 손으로 이렇게 원래 쭉쭉 찢어서 먹는 게.
예, 아, 그렇죠. 제가 소고기 때문에 있어갖고 명이나물을 준비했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소주 한 잔.
맞죠. 빠질 수 없는 짠하고, 오. 이게 원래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저 다 먹었어요, 한 입에. 보통은 우리가 쌈이나 다른 거에 고기를 싸 먹잖아요. 되게 색다른 느낌이다. 고기에 거꾸로 야채를 싸 먹은 개념이거든요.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맛있다.
그렇죠.
소니까 가격도 사실 비쌀 것 같은데 어떻게 돼요?
이게 얇게 썰다 보면 이제 기계로 썰다 보니까 굉장히 빠지는 게 많거든요. 로스. 근데 그걸 감안을 약간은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까 이거 보였죠? 봤죠? 한 팩.
네, 네, 네.
그거 한 2만 원대.
이야.
2만 원, 2만 원, 2만 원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하는 소린데 즉석에서 제안을 해드리면 혹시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 이제 뭐 불특정 다수긴 하지만 뭐 이제 저희 거 뭐 구독, 좋아요, 알림 뭐 정말 노포아재 잘생겼어요, 사랑해요, 막 뭐 주문했어요, 막 이런 거 막 계속 막 추천해가지고 혹시 한 3분 정도께 선물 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왜냐면 먹어봐야 또 안다고.
아,
혹시 그 사람이 알아요? 부산 사람일 수도 있고 막 그 진짜 VIP 고객이 될 수도 있잖아요.
5분 드리면 안 될까요?
<gasps> 진짜요? <laughs> 진짜요? <laughs> 이야, 역시 해병은 해병이네요.
부산 사나이 아니겠습니까? 아, 필수?
와, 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필승.
아, 필수.
<laughs> 진짜 이게 왜냐면 제가 먹는 거에는 약간 진심이거든요. 표정에서 웃음이 자꾸 멈추지가 않는 게 진짜 맛있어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영상에 이 뭐 소리는 당연히 화면에 담기겠지만 이 맛이 담기지 못한다라는 게 너무 아쉬울 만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어디라고 했죠? 온라인 하신다고 했으니까 진짜 검색하셔가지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근데 가격이 진짜 너무 저렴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것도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그러시면 안 되죠. 그 매출이 그럼 다 잠깐만요. 그럼 이 고기 도대체 몇 덩이를 팔아야지 그 매출이 나오시는 거예요?
아, 저희 노포가 이런 말 하면은 또 제 자랑인 것 같지만 우리 회사가 이때까지 성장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15%의 마진을 보고, 그러니까 삼겹살 원가가 10,000원이면 이날 이때껏 삼겹살은 10,500원에 팔았어요.
와,
보통 40%, 30% 마진을 보고 파는데 삼겹살, 목살, 한우 국거리, 한우 등심은 네 가지는 원가로 팔았었습니다.
와,
그래서 부산에서 지금까지 커왔던 겁니다. 네.
와,
그러니까 저만의 판매 방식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격에 장사 없다. 그 대신에 제일 많이 먹는 거를 제일 싸게 주자. 그 대신에 많이 팔자. 박리다매.
와, 대박이다. 근데 대표님 정말 진짜 정말 솔직하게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 진짜 질문이에요.
네.
아까도 이제 그 삼겹살, 목살 이제 많이 찾는 메뉴에 진짜 도매가로 거의 이제 팔다시피 판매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직원이 40명인데 삼겹살을 10,000원짜리를 10,500원에 팔아서 500원만 남기면 어떻게 그 수많은 직원들을 이렇게 먹여 살리세요?
그만큼 많이 팔았습니다.
뭔가 막 자본금이 많이 집에 내가 원래 돈이 막 많고 막 혹시 그런 건 아닌가요?
1도 없습니다. 자수성가입니다, 저.
<laughs> 와, 대박.
네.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근데 내가 거기서만 마진을 보는 게 아니고 다른 부위에서도 마진을 보니까, 근데 이 부분만큼은 특별히 마진을 안 보고 팔았고, 일단 손님을 끌었잖아요. 내가 손님 끌 수 있는 떡밥을 하나씩 무조건 줘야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마찬가지고.
요즘 같은 시대에, 어려운 시대에 뭐 혹시라도 이렇게 축산업에 계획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비슷한 업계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고 싶으신 말이 혹시 있으시다면 전달해 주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은 질문 하셨는데 분명히 제가 이 말 하면은 욕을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 시기는 좀 피하라 이거거든요. 왜냐하면 대기업도 망해가는 상황에, 예, 우리라고 버티겠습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거꾸로 직원이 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지만 지금 오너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걸 끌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시간이 조금 지나서 조금 괜찮아지면 그때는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은 움직이지 마세요. 숨만 쉬세요.
아, 숨만 쉬면서 그럼 노포 고기만 먹으면 될까요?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좀 더.
<laughs> 와, 대박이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오프라인도 이미 부산 장악한 오프라인 말고 온라인도 한번 쭉 소개해 주시죠. 어떻게 하면 온라인으로 손쉽게 전국 각지에서 우리 노포를 다 주문을 할 수 있는지.
아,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스토어에 보면 노포축산 치면 이제 잘 나오고, 저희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쿠팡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매일 일주일에 3번씩 그 live commerce를 하는데 월수목 하거든요.
와. 오.
그립이라고. 예, 그립에 들어가면은 노포아재라고 쿠폰이 굉장히 그게 또 많이 나옵니다.
오.
예, 굉장히 쿠폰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laughs> 그립 찾아주시고 우리 술장군님 영상 보고 들어왔다 하면은 제가 뭐라도 하나 더 안 챙겨드리겠습니까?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많은데 너무 많이 말하면 오늘 영상이 안 끝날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립은 방송 시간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네. 오전 10시 반입니다.
오, 아, 딱 주부들을 딱 겨냥하신 시간대시네요.
월수목 오전 10시 반. 그렇죠. 예.
와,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네. 네, 앞으로도 좋은 고기 소비자분들께 널리 널리 빨리 알리셔가지고 전국에 계신 많은 분들이 다 아시는 그날까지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 지금까지 술장군의 이한이었고요.
노파제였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